What's up guys? Welcome to my YouTube channel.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제 이름은 강산이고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어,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된 이유는 그 저 같은 개인들도 전 세계적으로 제일 유명한 온라인 쇼핑몰인 아마존이라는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성공적인 온라인 비즈니스를 운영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려고 시작을 하게 됐고요. 그 외에도 이제 이 온라인 비즈니스를 setup을 할 때 사용하게 될 그런 tool에 대해서도 공유를 하고 제가 현재까지 운영하면서 쌓아온 지식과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공유하고자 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제 주변 분들에게 이 아마존 비즈니스에 대해 말씀을 드리다 보면 많은 질문들을 주시곤 하는데요. 특히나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제 이 비즈니스 모델에 관련된 모든 정보가 영어로 돼 있다 보니까 어려움을 겪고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조금 도와드리고자 제가 한국어로 이 아마존 에프비에이를 사용을 해서 운영하는 온라인 비즈니스에 대해 차근차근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시작하는 기념으로 제가 생애 처음으로 이북 전자책이라는 걸 써봤는데요. 전자책의 제목은 아마존에서 판매할 제품을 찾기 위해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이고요. 제가 실제로 product research를 할 때 이제 사용을 했던, 고려했던 기준들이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한 번씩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또 product research 관련해서 제가 비디오로 하나하나 짚어 나갈 예정이니까 어, 관심 있으시면 꼭 구독 부탁드려요. 자, 제품 리서치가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 그 외에도 짚어가야 될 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예를 들면 믿을 만한 제조사를 온라인으로 어떻게 찾을 수 있으며 좋은 제품을 만들었다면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피피씨 광고란 무엇이고 피피씨 광고를 어떻게 돌릴 것이며 아마존 제품 상세 페이지는 어떤 기준들을 고려를 해서 작성을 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 궁금사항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이 모든 궁금하신 사항들에 대해서 코멘트란에 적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마존 비즈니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 비디오 설명란에다가 제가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페이스북 그룹에 가입해 주시길 바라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완전 active하게 활동할 공간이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하셔서 여러 정보 공유하면서 함께 배워나가길 바랍니다. 그럼 지금까지 제 첫 번째 유튜브 비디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번 Product Research에 대해 다루는 비디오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 and see you next time.